나 보다. 아. 아, 소프. 그. 있었잖아. 난 이 마시는 샷.
마시는 샷?
이 짜치는 머리끄도 나왔니?
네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좋네, 좋네. 미안해, 이렇게 해서. <laughs> 너무 예쁘다.
얘기하니까 애들이 개 싫어하던데. 아. 난 이런 대화가 너무 재밌거든. 그래서 내가 귀여운. 이것도 너무 귀여워.
너무 웃기다.
유경이가 까줬어요.
밥에 간이 배어 있는데 슴슴하시면은 간장을 조금씩 더.
언니 내가 바로 줄게.
고맙다.
귀여워.
아, 이 테이블의 단점. 얼굴 다 비치죠? 아, 근데 안 보여요. 제가 딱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. 야호.
근데 봐주시는구나. 봐주는 애들이 별로 없거든요.
저 늘 보고 있죠.
진짜 귀엽다. 아, 이거는 찍으면 안 되겠다. 우리의 비밀 얘기, 이야기. 네, 저 제일 마지막 감. 입술이 다 없지만 마지막. 행복한 세상.
이거 어떻게 하지?
어때요? MZ 감성.
좋아요.
이 안에 원래 있는 푸하. <laughs> 누라고 했거든요. 푸하. 아, 나 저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. 선생님 이거 없죠? 그냥 저희 그냥 맥주로 먹을게요. 좀 필요한데. 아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와, 귀여워. 나도. 헤헤. 야. 항정살, 된장들밥.
뭐냐, 최우식 나오는 거 그거 재미없다며. 근데 선미가 개재밌다는데?
다은이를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운이에요.
<laughs> 곰돌이. 잘 지냈니?
잘 지냈지요. 저 스토리로 보셔서 아시겠지만
나 이거 바꿔가지고
이 너무한 녀석들. 이 다급한 손놀림 보소.
빨리 주소 보내.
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결정을 했는데
그치?
맞아, 맞아.
그냥 이왕 한 거 제대로 즐기고 와야 후회가 없어.
따다. 따다. 헤헤헤.
어디다?
그래, 파는 게 맞지. 짠.
짠.
반가워.
작년부터 약간 유행했던
어, 맛있겠다.
그쪽을 좋아한다는 거지. 늦게 나왔나 봐. 얼굴은 안 나오는 거구나. 좋아.
아, 우리 맨날 친한 척 하는 거? 어, 누가 알아서 찍어서. 귀여운데?
귀엽다.
혹시 머문 자리가 중요한
그래, 너무 이겨도 재미.
그래서 언니가 모두 다 진흙탕으로 만들면 되는 중 3장씩 나눠드릴게요.
세 장으로. 너가 설명해주는 게 가장 이해 잘 되는데?
마이너스 35점인 거야, 내가. 오케이. 오.
다른 애들은 아니야?
아, 안녕.